냉장고 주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으신가요? 퍼니브라운 키큰 슬라이딩 틈새 수납장은 좁은 공간도 넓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슬라이딩 방식으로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하며 다양한 크기 백오십, 이백, 이백오십로 제공되어 어떤 주방에도 딱 맞는 맞춤형 수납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깔끔한 디자인과 견고한 구조로 주방의 미관을 해치지 않으며 냉장고와 벽 사이의 빈틈을 완벽히 채워 공간 낭비를 줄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잡은 이 제품으로 주방 정리 정돈이 훨씬 쉬워지고 깔끔한 주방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설치하여 효율적인 주방 활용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